야, 미쳤다. 야, 이거 장난.
에이스야, 에이스.
끊겼어.
한 번 더 봐. 아, 나 안 보이는데?
간다. 자, 붕어빵 내기다.
두 명.
두 명. 진 사람 두 명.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아.
고맙다. 고맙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니 뭐야 이거 언제 다.
가위바위보. 아. 뭐 하세요?
그러니까 왜 하자고 했어.
뭐 하세요?
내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맞네, 그럼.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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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뭐라고?
구분, 현실과 상상력의 구분을 해체하는
부분 해제? 부분 해제 PS가 있어.
아니야, 이거 천연 그라데이션.
자외선 에디션.
손때 에디션.
오빠가 줘.
아니, 이거 손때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니까?
아니, 그냥 시간의 흐름이야.
아니, 자외선 맞아서 그래.
오, 약간 까리한데? 지금 시험 보고 있는 거야?
응.
어.
에이플 가나요?
이거 pass or fail이잖아.
알거든?
어?
했는데 왜 물어봐?
아는데 왜 물어봐?
나도 말하면서 깨달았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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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거
오픈 이상.
혹시 내가 방해돼 이거 하면?
아니?
아니야, 괜찮아.
뽀삐 뽀삐 뽀뽀.
아까부터 계속 방해되고 있었어, 괜찮아. 농담이고요.
오픈 이상이 어디 있는데?
OOTD 되게 마음에 든다.
어?
확대. 왜 이렇게 뭐라 해야 돼? 댄디하다 해야 되나? 왜 이렇게 소개팅 나가는 것 마냥 입었어?
<laughs> 네, 댄디킴. 오늘 발표로 이제 성적을 뒤집어야 되기 때문에.
수고 많았다.
뭐야, 자스민 이거 버리면 안 되지.
와.
와, 내가 만든 걸 버린단 말이야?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이거 뭐야?
난 점프해서 가방.
Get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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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where you Wanna go, get away. I will go.
아, 저뭐 끼고 있는 것 같아.
제 선생님.
아, 노이즈 캔슬 왜 이렇게 잘 돼?
아니, 저 사람 아닌 거 아니야? 아니, 무조건. 아니, 그럼 전화를 해봐. 아니, 핸드폰 보고 있는데 어떻게 안 알림이 안 떠? 핸드폰 아니, 설마 딴 사람인가? 아, 내가 보기엔 예언이 아니다, 한표야.
아니, 맞다. 200, 250.
아.
모르겠다. 나 안 먹을래.
난 오늘 육회동은 안 땡겨.
뭘?
난 치즈가츠동은 별로였어.
나도 요즘 느끼팀이야.
난 안에가 치즈인 줄 알았는데 그냥 치즈 올려주더라고.
여기서 먹는 거 맞지, 얘들아? 아니, 혼자. 그러니까 너 혼밥 하는 거 아니지?
까지 비슷한 우리. 이거 뭔데? 신아, 너 뭐라고 생각해? 나도 코멘트에서 말아줄래?
저희 패딩도 비슷해요. 하하. 블랙핑크.
네, 어? 이거 진짜 블랙핑크인데?
진짜 블랙핑크야.
진짜 블랙핑크. 어, 이거 야, 블랙핑크. 우리 블랙핑크?
아니 이걸 타자 치다 이거 이러고 잠든 거임.
아니 이거 몇 장이야? 이거 얼마나 쓴 거야?
몰라. 아.
뭘 형상화하신 걸까? 아니 진짜 스위트홈 같지 않아? 진짜 다시마인데? 다시마 위에 페인트 칠하신 거 아니야?
그냥 다시마 색깔이야 이게. 그냥 다시마 해줘 밑에 보면.
아니 그게 아니라 다시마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 아닌가?
그런가? 유튜브는 근데 그런 거 없나? 맛 구독 이런 거 없나? 맛 구독?
맞구예요, 맞구.
맛구 해요, 맛구. 구독, 구독 해라는 좀 공격적이잖아.
봤으면 구독해주세요. 근데 그 너무 너한테 아니잖아. 보셨으면 구독.
봤으면, 아 봤으면도 그래. 눈치껏 구독.
<laughs> 눈치껏 구독.
눈치껏 구독하자. 어?
어? <laughs> 이렇게 양 많아 보이지?
맛있겠다, 맛있겠다. 배고파, 배고파. 너무 화면 어둡고.
배경화면이 우리야. 잘 나오지 않았어?
아, 사진 잘 나왔네.
잘 나왔어 이거.
근데 우리 진짜 잘 나왔어. 우리가 강릉으로 이제 다시 만나야지.
잘 나왔어. 강릉으로 바꾸자 이제. 강릉 가서.
가보자구. 야, 바삭 사는 소리가 진짜 대박인데?
ASMR 같아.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아, 약간 이렇게.
나중에 계속 돌려야 돼.
아, 이런 거야. 오케이.
근데 이거 나중에 편집하기 힘들겠다. 이거 길게 찍어놓으면.
응. 그래서 편집 오래 걸린 것 같아.
그러면 네가 생각했을 때 좀 재밌는 부분이 나왔다 하면 왼손에 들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이제 편집하다가 어? 손 들었다 하면 이제 그 자르면 되잖아.
좀 따봉이 힘 좀 주세요.